어, 반갑습니다. 또 이렇게 초대해 주셔갖고. 네, 아, 또.
언제 보나
아, 오늘 또 준비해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또 메뉴도 물어보셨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거 뭐 같이 먹으려고 왔습니다.
간단하게 준비했습니다.
네. 아, 이게 또 제가 또 이렇게 준비해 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잘 준비를 해주셨네요.
네, 네, 네.
이게 또 항상 이제 스타트업들은 좀 바쁘고 좀 끼니 먹을 시간이 없으니까 항상 이렇게 좀 컵라면과 삼각김밥 사들고 컴퓨터 앞에서 잘 먹었거든요. 근데 또 오늘 서비스로 또 이렇게 소시지까지 <laughs> 사주셔서 아, 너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네. 좀 돈도 없고 그리고 또 뭐 이렇게 컴퓨터 앞에서 막 바쁘니까 그래서 간단하게 좀 끼니를 때우라고 이렇게 많이 먹었어요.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스타트업 뭐 대표님들 또 뭐 직원분들이 자주 먹는 세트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우, 예, 김이 나가니까 디테일.
디테일이 좀 있으시네요.
예, 예, 예. 아, 기가 막히네요. 또 이렇게 오랜만에 보네요.
네.
어, 창업을 한 지 지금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고요. 어, 제가 인터넷 신문사를 다니고 있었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엠씨엔 쪽에 대한 취재를 하다가 어, 좀 이거에 전문 언론사가 있으면 좀 좋겠다 생각이 돼서 같이 일하는 선배 두 명을 데리고 나와서 이렇게 비제이엔이라는 인터넷 사이트를 어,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돈이죠. 예. <laughs> 항상 예, 뭐 시간도 시간이고 한데 이제 돈이 가장 문제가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는 이제 또 아무래도 창업에 대한 인식이 조금 좀 힘들게 생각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족 그리고 어머니, 뭐 아버지 이렇게 설득하는데 가장 좀 많이 힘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맨날 그래서 이렇게 자주 먹었죠. 이렇게 딱 하면은 거의 한 이, 삼천 원이면은 한 끼를 처리할 수 있으니까, 아, 이런 얘기하면 어머니가 되게 싫어하실 텐데, 아, 예. 뭐 어쨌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음. 아우, 잘 먹겠습니다.
네.
또 이렇게, 예. 음. 음. 아, 맛있네요. 네.
언제 먹어도 질리지 않는.
음. 음. 어, 너무 맛있는데요? 네. 아, 또 피곤하지 말라고 또 이렇게 또 음료를. 아, 요거는 제가 좀 아껴 먹겠습니다. 예, 좀 이따가. 부모님한테는 얘기를 안 하죠. 잘 먹고 다니는 줄 알고 항상 이제 안 그래도 창업해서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또 밥까지 못 먹고 다닌다고 하시면은 되게 서운해 하시더라고요. 막 슬퍼하시고 되게 안타까워하시고 그래가지고 밥은 꼭 잘 챙겨 먹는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 사실 반대가 무서워서 저는 사실 창업하고 육 개월 정도를 얘기를 안 드렸어요. 근데 육 개월 정도 얘기를 안 드리다가 제가 어디 잡지에 인터뷰를 하게 된 적이 있었어요. 뭐 그리고 그 잡지책이 나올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그 잡지책을 들고 갔었죠. 그다음에 어, 어머니, 제가 지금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말씀 안 드렸지만 이렇게 인정받고 있고, 그리고 어, 뭐 지금 당장은 돈을 벌고 있진 않지만 나중을 위해서 어, 나중에 좀 잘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딱 드렸더니 그때는 이미 육 개월이 지나버렸잖아요. 그래서 아, 그래, 뭐 네가 어떻게든 뭐 하겠지라는 식으로 한번 해봐라라고 딱 해주시더라고요. 그게 참 저도 제가 만약에 부모 입장에서 이렇게 공-, 뭐 공무원이나 회사 뭐 대기업 취직하는 게 당연히 좋겠지만 그것만이 길이 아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어, 제가 자주 다니는 공덕에 있는 서울 창업 허브라는 공간에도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어, 새로운 일자리를 찾아내려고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자식들도 분명히 그렇게 대기업에서 일을 하, 일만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닐 수 있습니다. 새로운 걸 창조하고 여러분의, 어, 아들, 딸이 스티브 잡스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예, 뭐 대단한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어, 너무 반대만 하지 마시고 얘기를 많이 들어주시고 응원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부모님이 이렇게 저 일할 때 좀 응원해 주시는 거 되게 힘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그러면 더 잘 될 수도 있고 하니까 조금, 음, 시선을 바꿔서 응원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 뭐 사실 어머니라고 안 해요. 엄마, <laughs> 엄마죠. 예. 어, 항상 창업한다고 밤에도 늦게 들어가고 또 집에도 안 들어갈 때도 되게 많았는데 항상 전화해서 밥 먹었냐고 맨 먼저 물어보시는 어머니 마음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생만 시키고 뭐 번번이 용돈 한번 못 드리고 있는데 꼭 잘 돼서, 어, 꼭 잘 된다는 게 대박을 쳐서 엄청난 부자가 되는 건 아니에요. 네. 제가 하고 있는 일, 어, 소중한 일 잘 이끌어 가면서 여러 사람들과 같이 즐겁게 제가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어, 그렇게 커나가는 그런 아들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분명히 부모님들의 아들, 딸, 자식들은 엄청 훌륭한 사람입니다. 네.
멋지십니다.
라면만 먹고 살진 않습니다. 네.
네? 뭐, 김밥도 드시고
예, 예, 예. 아, 예, 예, 예. 라면부터.
부모님하고 멋진 식사 한번 하시라고 저희가 상품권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네. 헉? 어.
네. 맛있는 식사 같이 하시면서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어, 예. 어, 실합니까?
네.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네요.
네.
꼭 부모님과 맛있는 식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네.
스타트업 여러분들 바쁘더라도 꼭 식사를 합시다.